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언약의 백성으로 말씀 앞으로 제단 앞으로 불러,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귀 기울여 듣게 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준행하며 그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청종할 때 모든 악한 죄와 사단의 권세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이, 삼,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이, 삼, 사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말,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아멘. 네, 이제 출애굽기 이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우시는 그 장면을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세만 어, 시내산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나답과 아비후 많이 들어보셨죠? 나중에 어, 이 비극이 일어나는 이름이죠. 어, 나, 아론과 나답, 나답과 아비후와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이 여호와께로 올라와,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멀리서 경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높이 올라가고 이 방금 말한 사람들은 조금만 올라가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 백성은 절대 접근 금지고요. 어, 그래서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율례를 백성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 제일 먼저 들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나답과 아비후예요. 아론과 나답, 아비후죠. 그러니까 제사를 책임지고 있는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율례를, 이 율법을 듣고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지도자로서 어, 판단을 하고 재판을 해줘야 될 지도자급 장로 칠십 명, 이 칠십 명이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칠십 명이 먼저 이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시 어, 내려가서 열두 지파 모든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지도자가 은혜를 먼저 받아야 되고 그 말씀의 복음, 핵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지도자는요, 그 자기와 동역하고 있는 핵심 이 사역자들에게 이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전하니까 그들이 뭐라 그럽니까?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화답을 하죠. 그러니까 모세가 어떡하죠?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기록을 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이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기록했어요. 기록한 이유는 뭡니까? 후세에게 길이 전하기 위해서죠. 전화 기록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배를 드렸어요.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번제와 화목제에서 나온 피를 담아가지고 제단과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고 어, 그것을 백성에게 뿌립니다. 이게 눈에 보이는 거죠. 막 피가 뿌려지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피가 막 빨간색 피가 막 낭자한 거죠. 그 시각적으로 보는 거예요. 시각적으로 보고 시내산에 구름이 낀 것, 거룩한 구름이 낀 것을 보고 그러면서 언약의 말씀을 듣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게 구원의 핵심, 피의 언약 아닙니까? 희생제사, 피가 있어야 되지 구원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의 율법은요, 구원을 받은 자만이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굉장한 이 복음의 비밀이 여기에 담겨져 있거든요. 율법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요, 율법을 지켜야 될 의무도 모르고 왜 지켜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지킬 힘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은요, 율법을 완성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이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우리를 올가매가지고 우리에게 부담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참 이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왜냐? 사람 앞에 서기 때문이에요. 목사 앞에 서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목사님 눈치를 보고, 아, 목사님이 어, 나를 보고 있겠지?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안 오면 아, 나를 또 보고 있겠지? 사람 앞에 서면요, 신앙생활 망합니다. 망해. 절대 사람 앞에 서지 마세요. 그러면 사람 무시하라, 이 얘기가 아니죠. 하나님 앞에 먼저 서고 그 다음 사람 앞에 서라는 얘기. 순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럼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이 나를 괴롭히려고 하신 언약이냐. 예배드려, 예를 들어서 예배드려라. 주일날 예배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는 우리를 죽이는 법일까요? 살리는 법일까요? 속으면 안 돼요. 예배를 드리면 우리가 힘이 빠지나요? 예배를 드리면 우리가 막 더 부담스럽나요? 이게 다 거짓말입니다. 예배를 드리면 자유하고 해방되고 더 힘을 얻습니다. 그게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 그래서 드리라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들어서 내가 감기 걸렸어요. 그래서 의사가 약을 드세요. 약 처방해 줄 테니까 약 꼬박꼬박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그 의사한테 왜 나를 부담스럽게 해요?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 왜 약을 자꾸 먹으라 그래요? 어? 나 그 약 먹으라는 것 때문에 내가 너무 아프다고요. 약 먹으라고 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버려 둬요, 제발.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약을 먹으라는 이유는 뭐예요? 아프지 말라고 먹는 거거든요. 근데 약을 먹는 거 보고 왜 나를 더 아프냐, 아프게 하냐고 만들어요. 아프게 만드냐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약을 먹는 행위 자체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그 행위 자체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요, 나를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선책, 삼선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유일한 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예배 드려야 살 수 있어요. 그게 율법이에요. 율법은 마귀의 자녀들에게는 힘들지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요, 예배 드리는 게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사단은 이걸 속게 만드는 거죠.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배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에 져가지고 예배를 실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는요, 예배가 최고의 이 축복의 정점이에요. 축복의 정점.
그래서 어, 율법은 우리를 올가매고 우리를 어, 압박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행복해지는 비밀이기 때문에 율법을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여자친구가 오빠 오는 길에 호떡 좀 사와 이렇게 얘기했어요. 겨울에 호떡 좀 사와, 먹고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뭐라 그래야 되겠어요? 왜 나를 부담스럽게 해? 이래야 되겠어요? 예? 왜 나를, 어, 너 만나러 가는 것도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왜 또 호떡은 사오라 그래가지고 왜 나를 이렇게 죽이냐고 이러면서 막, 예? 히스테리를 부려야 되겠습니까? <laughs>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게 아니죠. 어, 내가 사갈게. 그러면서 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호떡을 사가면 얼마나 맛있게 먹을까. 아유, 그 먹는 모습만 생각해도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고 아, 너무 좋겠구나. 빨리 호떡을 사, 사가지고 가야지. 그러면서 호떡 사면서 이거 호떡 어, 뭐 한 오천 원어치만 주세요. 그러면서 뭘 생각하겠어요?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막 호떡을 맛있게 먹는 걸 상상하면서 살 거 아니에요. 그게 부담입니까? 그게 뭐 굉장히 나를 막 죽이고 막 싶기만, 이 죽이고 싶을 만큼 나를 막 괴롭히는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막 지키고 싶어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스텝이 꼬여가지고 내가 은혜가 떨어지니까 어, 모든 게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난 안 한다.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그게 더 은혜를 떨어뜨리고 더 예배를 드리기 싫, 싫게 만들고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까 더 은혜가 더 떨어지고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 악순환을 끊어야 돼요. 그래서 일어나서 은혜를 받으러 가야 되는 거예요. 예배에. 그리고 성경도 읽고 묵상도 하고 예배의 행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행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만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그래야지 그 악순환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승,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사단은 여러분들이 이 악순환에 빠져서 계속 헤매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그 악순환에서 빠져나오라는 거거든요.
속지 마십시오. 절대 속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어, 오늘 아침에도 누리고 하루 종일 누리고 저녁에도 누리시기를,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의 율법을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나, 오늘날 우리에게도 복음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